안녕하세요. 이승윤입니다. 자, 오늘은 과학 글쓰기 문장 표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이공계 글쓰기의 중요성, 그리고 그 안에서도 과학 글쓰기 문장 표현의 중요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고요. 실제 학생들이 어떤 오류들을 범하고 있는지 과학 글쓰기 문장 표현의 사례들 열 가지를 뽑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강의의 핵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언제 어떻게 수정할 것인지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이공계 학생들과 공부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은 글쓰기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저희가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녹화를 하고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강의를 듣고 하는 것만 해도 상당히 많이 진전된 것입니다. 글쓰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그렇죠? 그렇지만 한 학기 동안 강의를 진행해 보면 글쓰기는 필수 과목 이외에 아무런 의미도 없는 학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엠아이티 같이 유명한 공과대학에서도 글쓰기에 관련된 커리큘럼이 우리 학교가 가지고 있는 커리큘럼보다 훨씬 더 다양한 컨텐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글쓰기 능력이 이공계 학생들의 전공의 영역과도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엇보다 지금 전공 공부를 하고 나중에 훌륭한 과학자가 되고 연구소에서 일을 하게 될 텐데, 그때 여러분들이 받는 또 평가받는 능력들은 결국은 글쓰기를 통해서 평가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실제 캘리포니아 공대 졸업생들의 앙케이트를 해봤더니 그들이 답변하기를 과학기술자의 고용과 승진 시에 글쓰기 능력이 기준이 된다 라고 답변한 사람들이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말을 바꾸면 우리가 실험만 잘한다고 실험실에서 능력을 평가받는다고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전달하고 설명하고 그들을 설득할 수 있는지 그 능력에 따라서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들의 연봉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글쓰기는 그만큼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임재춘 선생이 이야기한 것인데요. 실제 우리 사회를 비추어 보아도 이공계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들이 결정되고 또 그런 프로젝트들이 진행되는데 그런 것들을 결정하는 수뇌부에는 사실 이공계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이 혹은 이공계 출신들의 여러 실험 결과들이 제대로 어떤 사회 정책에 반영되지 않거나 혹은 그런 것들이 사장되기 일수입니다. 왜 그렇죠?
그들이 거기에 진입하지 못하기 때문인데, 진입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의 의사소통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여러분 자신의 성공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고 또한 그런 것들을 통해서 국가를 발전시킬 수 있겠다라고 한다면 그야말로 글쓰기 능력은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사실 우리가 글쓰기에 관련해서 혹은 여러분들이 프레젠테이션을 하거나 의사소통을 할 때 여러분들의 친구들과 혹은 교수님과 사이에는 어떠한 문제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쓰는 전공과 관련된 개념어들, 그런 것들을 자유자재로 구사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결국 실험실에서 만들어진 어떤 실험 결과는 실험실 밖으로 나와서 사회와 소통할 때 비로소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비전문가, 여러분들의 전공과 다른 전문가들과 혹은 의사결정의 자리에 앉아있는 관리직, 또 관료들, 혹은 대중과의 의사소통이 가능해져야 비로소 여러분들이 애써 만들어 놓은 결과도 의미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공계 학생들은 혹은 그 과학자들은 글쓰기에 대한 별도의 교육을 아직 많이 받지 못했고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런 강의들을 급하게 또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밑에 있는 내용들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요. 결국 실험을 잘 수행하고 자료를 잘 분석하고 또 시스템을 잘 설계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아주 잘하는 것들입니다. 그렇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효과적으로 설명하거나 이해시키지 못한다면 그 연구 결과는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 여러분들이 글쓰기와 의사소통 능력을 키우는 것이 여러분들의 전공 영역을 좀 더 확장시킬 수 있는 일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언어가 의미하는 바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능력, 이것은 단지 인문학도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과학에서는 오히려 그것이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을 실험에, 실험으로 이어지게 하려면 결국은 그 가설은 언어에 의해서 구체적인 형태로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번 시간에 할 내용들, 그 이공계에서의 글쓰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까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우리가 해야 될 내용은 그 중에서도 어떤 문장 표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관련된 것입니다. 강조하면 우리가 과학 글쓰기에서 특히 중요한 것은 어떤 글쓰기에서의 어떤 정확성, 단어들을 골라 쓰는 것, 객관성, 간결성, 논리성 이런 것들입니다. 이는 글의 내용뿐만이 아니라 기본적인 어떤 형식들 혹은 어휘의 선택들, 문장 표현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